여러분 반갑습니다. 첨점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레탄 폼에 관련된 영상 한 가지를 촬영을 해볼까 하는데요. 우레탄 폼, 실리콘과 더불어 현장에서는 정말 많이 쓰이는 자재 중에 한 가지입니다. 단열 성능을 기대를 할 수가 있고 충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쓰이는 곳이 뭐 어마어마해요. 단열에 관련된 뭐 빈 공간에 관련돼서는 뭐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게 이 우레탄 폼이라는 제품인데, 성분이나 용도 같은 뭐 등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여긴가요 여긴가요 제가 촬영을 해놓은 게 있어요. 거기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많이 쓰는 이 우레탄 폼 금액과 나오는 양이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 부분과 시공에 관련된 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일단 오늘 제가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댓글창을 닫고 시작을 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충격받으시는 분들이 장담하건대 굉장히 많으실 영상이거든요. 이 두 가지 내용을 빠르게 짚어보는 간단한 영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금액 대비 양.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즘에는 뭐 중국산 저가형 폼들을 제외하고는 성능은 정말 많이 올라왔죠. 근데 현장에서는 금방금방 굉장히 많은 양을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 한 캔에서 많이 나오는 것도 중요하고 그 한 캔당 금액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수달에서 한 가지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폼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나온다. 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나온다는 말을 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수달이니까 뭔가 믿음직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대표적인 제품 두 가지와 수달 폼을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용량과 제품의 금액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비교를 위해서 간단하게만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처음으로는 가장 많이 쓰시는 칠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의 우레탄 폼입니다. 여기를 살펴보시게 되면 최대 발포량이 사십삼 리터라고 나와 있어요. 금액은 오천 원 정도. 일반적인 폼의 용량과 금액이 이 정도쯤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빨간 폼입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유명해서 말을 안 해도 되죠. 인지도 일 티어, 폼의 품질도 일 티어, 금액이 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육십오 리터가 나온다고 표기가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는 수달에서 나오는 MAXI 칠십, 그렇죠, 칠십 리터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금액이 칠천 원 정도밖에 하질 않아요. 수달폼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폼입니다. 이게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수달폼만 쓴다고 할 정도로 수달폼 굉장히 조금 매니아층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폼인데, 오늘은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얼마나 많이 나오냐, 직접 쏘면서 실험을 한 거니 이게 뭐 발포량을 정확하게 이렇게 쏘진 않았을 거예요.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텐데 어, 이거는 이제 어, 결과가 조금 충격적입니다.
수달폼이 뭐 일반 폼 대비, 일반 폼 대비는 두 배 정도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힐티 폼 대비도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금액 대비, 뭐 용량 대비 굉장히 많이 나온 거라고 볼 수 있겠죠. 폼이 부풀었을 때 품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일반 폼과 힐티 폼, 마지막으로 수달폼을 비교하게 되면 입자가 그 부풀었을 때 소보로빵처럼, 소보로팡은 뭐야? 소보로빵처럼 빵 부푼 게 아닌 천천히 부풀어 올라서 그렇게 뻥 부푼 것도 많이 없는 느낌이었어요. 결과는 한 시간 뒤쯤의 결과였습니다. 이 정도면 현장에서 대용량을 쓸 때나 일반적으로 한두 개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실 때도 저는 진짜 조금 쓰셔야 되는 분들 말고는 결과치가 정해져 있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로 이 부분은 조금 충격받으실 만한 내용입니다. 우레탄 폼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냐. 이거는 뭐 수달폼 할아버지가 와도 이렇게 시공 안 하면 잘못 시공을 하는 거예요. 우레탄 폼, 습식 경화용 폼이거든요. 말 그대로 습식으로 경화를 해야 되는 폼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냐? 맞아요. 물을 먼저 뿌리고 위에 폼을 일정 뿌리고 또 물을 뿌리고 천천히 쌓아가면서 시공을 해야지, 그냥 시공을 하면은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요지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 백 퍼센트 문제가 발생을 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여름에 엄청 습한 데는 굳이 물을 뿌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습한 곳에서는 물을 굳이 뿌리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지금처럼 건조하거나 지금 여기 실내가 굉장히 좀 건조한 편이거든요. 이런 곳에서는 물을 무조건 뿌리셔야 됩니다. 왜 뿌려야 되는지 눈으로 보기 전에는 저도 조금 믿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뿌리면 부푸니까 뭐 부풀어도 덜 부풀고 더 부풀고의 차이겠지 무슨 큰 문제가 있겠냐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와, 근데 충격적인 결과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충격 받으셨을 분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그래도 알고 있다는 저도 이 정도까지는 아닐 줄 알았는데 어 충격을 굉장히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출근하자마자 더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결과물이 이렇게 바뀌어 있었으니까. 물을 뿌려서 제대로 경화를 시킨 경우에는 속이 꽉 차게 빈틈없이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물을 뿌리지 않은 부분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속을 채웠는데 속이 비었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은 폼을 쏜 이유가 없어지는 거니까 잘못 시공을 한 게 된다는 거죠. 내가 만약 건조한 환경에서 시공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꼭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가면서 시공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결과를 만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오늘은 수달에서 나오는 MAXI 칠십이라는 우레탄 폼을 소개를 해봐드리면서 우레탄 폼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는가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제 영상이 오늘 영상은 정말 조금 도움이 되고 참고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하지만 제 영상은 항상 말씀드리듯이 참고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정말 많이 충격받았어요. 이 정도일 줄은 저는 진짜 생각을 못했거든요.